능파대는 육계도를 이루는 암석 해안상에 발달한 대규모 타포니 군락을 말합니다. 능파대란 이름은 파도가 몰아쳐 바위를 때리는 광경을 빗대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고요. 타포니는 암석의 측면 암벽에 벌집처럼 집단적으로 파인 구멍들을 가리킵니다. 지질 명소로 지정된 국가지질공원 능파대에 두부는 도착했습니다. 곰보바위가 생산되는 과정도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요. 자연이 만든 멋진 작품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그러니까 자, 저희가 온 데는 능파대라고 합니다. 이 능파대는 어, 요즘에 핫한 데고요. 이 능파대는 바위의 모양이 벌집 모양으로 돼 있어서 바람과 그 바닷물의 염기 때문에 어, 이렇게 형성이 된 건데요. 일명 우리는 요거를 곰보바위라고도 합니다. 자, 같이 출발해 보시죠. Let's go!
고!
자, 이게 다년간의 자, 풍화작용과 자, 염기 때문에 이렇게 형성이 된 겁니다. 자, 벌들을 찾아보세요. 벌들을.
여기 미끄러져 있었나?
자, 참고로, 참고로 아이들과 오시면은요. 자, 자, 이쪽 진양호, 윤창호 이런 배낚시들이 두 시간 정도 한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면요. 아이들과 같이 한 두세 시간 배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물 색깔 봐.
여기야말로 옥색이야, 옥색.
그러니까 진짜 옥색이네.
아니, 어떻게 올라왔어?
제일 꼭대기는 우리 집.
어떻게 올라왔어, 거기? 어?
제일 꼭대기는 우리 집.
어, 무서워.
와.
진도 한번 올라가 보는데요. 걷다가 마주친 사람들과 인사도 나눠보고요.
갤러리가 있어?
어, 큰 것도 있네?
바닷가 쪽으로 길을 재촉해 봅니다.
와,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볼까요?
어느새 해루질 장비를 챙긴 봉.
야,
들어가서 저 멍게 좀 따오려고요.
어호.
어, 목걸이는 좀 빼고 들어.
조심하게.
도발을 해도 안전이 최우선이죠.
조심해요, 봉. 아, 물 차가울 것 같은데?
안 차고.
어, 근데 진짜 예쁘다, 물이.
아,
물속을 살펴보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봅니다.
이야.
찾고 또 찾고 열심히 물속을 찾아봅니다만 뭐가 있긴 한 걸까요? 이렇게 봉은 바다와 하나가 됩니다.
어, 성게 떴어!
성게 뭐 얼마나 큰 거야? 먹을만 한 겁니까?
드디어 뭔가를 건진 것
그럼요.
아, 이거 제주도에서 잡았던 거 먹지 못하는 거 똑같은데?
같은데요.
바닷속에는 먹을 게 많아요.
어, 정말 살아있네.
성게를 따왔네요.
움직여.
와, 오우씨, 오우씨, 오, 오우, 큰일 날 뻔했네.
촉수 움직여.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잡았어. <laughs> 움직여. 어, 얘, 얘.
아,
어머, 나 얘가 움직이는, 계속해서 움직이잖아.
바로 또 잠수를 시작합니다. 응.
먹어도 돼요? 네.
와,
와!
어, 어, 얘네들 찔리는 거 아니야? 잘 가라, 잘
괜찮아요?
홍이 한눈을 판 사이 성게는 다른 이에게 넘어가고
가라. 이게 없어, 이게.
네. 한입거리.
두부여행. <laughs>
뭔가를 직감한 듯 급히 오는 봉.
성게 어디 갔어?
아까 그분들한테 줬어.
죽었지.
야, 그거 깨서 먹어야지.
아이.
좋은 일 했다 치자고요. 일정도 있고 하니 여기서 그만.
야, 고성 가서 따자, 고성 가서.
그래, 고성.
갑시다.
어.
어르신 구독자를 모실 수 있을까요? 근데 슬금슬금 가시네요.
안녕하세요.
일어나시는데? 다 일어나시는데?
반갑습니다.
총장님.
<laughs> 뭐야?
구독이고 뭐고 멀어져만 가는 어르신들.
자기야, 이쪽으로도 올라갔었나? 우리 그때?
어.
사진 찍을 때?
가던 길이나 가자고요.
야, 여기서 보이는 view가 또 장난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시오.
자, 이분이 자 바로 여기서 저 설명도 해주시고요. 저 포토존도 얘기해 주시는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르신.
<laughs> 맞아.
네.
주죠.
자,
가까이 오세요.
그거 앉아보세요.
네네.
네.
자, 우리가 여기서 요 바위를 쭉 내려다보면 요 바위 맨 앞에 영어로 핸드 스톤,
어, 여기 와서 봐야 돼.
핸드스톤?
손 있잖아, 손.
그러네. 이거 손이다, 손.
아, 아,
손이다, 있죠?
아, 어머, 어머.
진짜 그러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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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딱 손 있잖아, 손. 여기 앞에 딱.
이렇게.
오,
손, 이렇게 딱 모은 것 같잖아. 와.
마음의 욕심이 가득 차면 잘 안 보여.
아, 핸드스톤.
우와.
아,
핸드스톤이었어.
그 다음에 또 손 위에 약간 높은 바위 전체가 코끼리 머릿속 불상.
네. 아, 그러네.
오.
저기는 돌고래 같은데, 저 앞에 거는.
저 앞에는 dolphin.
어, 그쵸?
오.
맞아.
Dolphin.
돌고래 같아.
이야.
아, 정말 꼭.
어르신의 설명을 듣고 나니 그럴싸한데요.
저 전번에도 여기 어르신이 이렇게 우리 왔을 때 설명해 주시고, 여기서 사진 찍은 거
멋진 천학정의 풍경입니다.
천육백 년 된 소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어.
진동이 같이
봉은 어느새 나무 위로 올라가 있는데요.
어른들이가 되는지. 내려와, 빨리.
진이 장난을 쳐봅니다.
여기다가 세워놓고, 그래서, 어.
그래. 우리 같이 갈게.
봉의 바지는 벗겨질까요?
어, 안 돼, 안 돼. <laughs> 언니, 일로 와.
소나무는 둘이 안고도 모자랍니다.
와.
손, 손 잡았어요?
얼굴이 안 보여.
셋이 끌어안아 봅니다.
자, 나무에 자, 두부의 행복여행을 마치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천학정은 고성 팔경에 속해 있었네요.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간직하고 있으니 그럴만도 합니다. 두 분은 어르신들과 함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 어머님들 저 다리를요 이렇게 한번 꼬아보세요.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죠. 예, 예, 예.
주문한 대로 잘도 협조해 주시네요.
우리 딸 한번 가세요.
자, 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어쨌든 청간정하고 치, 치면은 다
어디로 가라?
청간정.
나오죠?
음,
청간정하고 치면.
예, 청간, 청간, 청간리를 찾아가세요.
아, 청간리.
이 청간리.
아, 알겠습니다.
저 내려가다가 첫 동네야.
다리 있는 데 있어요. 다리 있는 데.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건강하십시오.
아, 여기가
영 분위기가 어수선합니다.
청간정.
뭘 공사하고 있는 듯한데요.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관광 안내도도 한번 살펴보고요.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자, 여기가 바로 청간정입니다.
I wanna stay
아, 천학정하고 천간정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천학정은 어, 소나무가 울창한 데고, 청간정은 이승만 대통령이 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와갖고 이 글을 썼다고 합니다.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clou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레일바이크 타는 곳입니다.
주위는 계속 공사 중인데요.
왜? 또 한, 한번 맛보시게? 추천해봐, 수기.
오늘은 뭘 먹여볼까요?
<laughs>
오늘은 즐겨니.
소나무 사이 데크길을 두 분은 걸어갑니다. 나름 멋들어진 산책로입니다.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데크길을 따라가다 보니 해변이 나옵니다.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I can't be sad with you.
계속 어수선했던 이유가 이거였네요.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o the clouds where the sky
청간정은 칠월 이십일까지 보수 공사 중이었다는 슬픈 전설이었습니다. 레일바이크 참 멋지죠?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